사도신경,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십이 장 찬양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신다니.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이 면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함께 교독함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 세례도 하나요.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려가셨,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지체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세우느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여러분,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어, 먼저 질문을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어, 이 새벽 시간에 질문을 드리, 드리게 돼서 어, 굉장히 송구스럽습니다만 질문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자유하십니까? 아, 굉장히 추상적이고 뜬구름 잡는 질문이라서 상당히 대답하시기 좀 어, 난해하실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사실 오늘 본문은 이제 오늘 본문 사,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이 본문은 어, 제가 이제 이번 여름에 중고등부 청년부 연합 수련회 때 이렇게 제가 전했던, 제가 첫날 저녁에 전했던 말씀 본문인데요. 이 매일 성경 순서와 이제 공교롭게 이렇게 맞아서 제가 이제 매일 성경 본문 해당되는 본문을 봤을 때, 어? 내가 전해야 될 본문이 하필, 어? 딱 이렇게 딱 정확하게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로 딱 맞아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나 반갑던지. <laughs> 그래서 이제 그때 나누었던 그 청년부 중고등부와 나누었던 말씀을 좀 되새기면서 다시 한번 좀 나누어, 나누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네. 어, 제가 방금 전에 자유하시냐라는 질문을 드렸는데요. 어, 이번에 중고등부 청년부 연합 수련회를 하면서, 어, 수련회를 참, 수련회 참석하는 인원들의 그 마음을, 어, 수련회 시작부터, 어, 처음 시작하는 그 시작부터 어렵게 한 것이 있었습니다. 어, 바로, 어, 폭염경보가 그렇게 발효된 무더운 그 날씨 속에서 그렇게 그 폭염경보 가운데서도 이제 은혜를 받기 위해서 횡성으로 가는 그 길 가운데서 갑자기 그 이십오 인승 버스, 그 아이들과 그 사람들이 탄 그 이십오 인승 버스에 에어컨이 작동을 하지 않는 겁니다. 아, 큰일입니다. 아, 그때 상상만 해도 정말 아찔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출발하기 전에 딱 한번 확인을 했으면 좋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그 아쉬움이 계속 제 머릿속에 이제 맴돌더라고요. 어, 근데 그러지 못한 것이 너무나, 어, 큰, 어, 큰 잘못, 잘못같이 여겨져서 좀 아이들에게도 미안하고 좀 그랬던 순간이었습니다. 어쨌든 그 덕분에, 어, 이십오 인승 차량에 탑승한 인원들은 수련회를 시작하기도 전에부터, 전부터 이렇게 땀으로 뒤범벅된 상태였습니다. 어, 그 광경을 제가 옆에서 이제 저는 짐차를 운행했는데요. 짐차를 운행하는 저는 이제 옆에서 이제 아, 지나가면서 아이들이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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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거리는 모습들을 이제 <laughs> 보면서 아, 어떡하냐, 아유, 아, 어떡해, 어떡해 하면서 참 그렇게 지켜볼 수밖에 없어서 너무나 좀 많이 걱정도 되었고, 또 한편으로는 또 우리 아이들과 또 청년들이 어, 수련회 시작하기도 전부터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마음이 연약해질 수 있는 그런 순간들 아닙니까? 아, 내가 시간 내서 이렇게 여름, 여름에 내가 다른 거 할 수도 있지만 시간 내서 이렇게 하나님 수련회 오겠다고 해서 이렇게 돈까지 내고 이렇게 참가비를 내고 왔는데, 아, 이게 뭐지? 왜 나는 이 가는, 가는 순간부터 이렇게 고생을 해야 되는 거지? 라고 하는 그런 불편한 마음에 자유함을 누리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어쩌면 이게, 이게 걸림, 걸림돌이 돼서 아, 하나님께서 수련회 때 부어주신 은혜가 그 아이들에게 그 들어가지 못하면 그 막 걸림돌이 돼서 막혀버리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염려함이 계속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것은 비단 이 수련회 때 이런 그 에어컨이 작동하지 못한 이 문제들뿐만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어, 언제 어디서나 이런, 이런 문제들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어, 도무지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피하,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를 기록한 바울에게도 똑같이, 아니, 아니 어쩌면 어, 더욱더 그 마음을 어렵게 하고 인간적이, 인간적인 염려함이 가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사 장 일 절 앞부분에서 바울은 자신의 상황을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렇게 알리고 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어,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합니다. 갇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어디에 갇혔겠습니까? 바로 감옥에 갇혔습니다. 어, 바울은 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거침없이 증거하는 그런 와중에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것으로 어, 주위 사람의 그런 원한들을 사서 어, 특별히 그 바리새인들에게, 바리새인들에게 원한을 사서 어, 예수님을 전하는 것으로 옥살이를 하게 됩니다. 어, 감옥이라는 장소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어, 통상적으로 봤을 때 어, 그 감옥이라는 장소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 어, 죄를 짓지 않은 사람도 감옥에 들어가면 뭔가 어, 아, 내가 내가 뭐 잘못했나? 아니면 아, 내가 이, 이 감옥에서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이런 염려함이 자꾸 들고 나도 모르게 움츠러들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이제 만들 그 상황들이 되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요, 이 바울에게는 그 감옥이라는 그 장소적인 그런 제약들이 어, 복음을 전하는 자신의 마음을 전혀 움츠러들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그, 그 증거가 바로 우리가 계속해서 이 새벽 시간에 묵상하고 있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회 교인들에게 쓴 편지, 이 에베소서입니다. 어, 바울은 옥중에서 그렇게 감옥 중에, 감옥 중에서 옥살이를 하면서 그렇게 에베소 교인에게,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에베소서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바울은 투옥 중인 그 상황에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라는 이 나머지 세 권의 편지들을 더 씀으로 인해서 어, 그 편지의 수신자들, 그 편지를 받아서 읽을 사람들이 어, 그 편지를 읽으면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깊게 깊게 묵상하고 경험할 수 있기를 그렇게 바랐습니다. 어, 육신은 갇혀서, 그 바울의 육신은 그 장소적인 제약을, 제약, 제약이 있는 그 감옥 속에 갇혀, 갇혀서 있지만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전혀 전혀 그 감옥, 감옥이라는 제약에 갇혀 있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렸습니다. 어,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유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깊게 깊게 나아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게 깊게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상황을 사 장 일 절, 사 장 일 절에서 짤막하게 그렇게 언급하면서요, 어, 에베소 교회, 교회에 대해서 당부를 이어갑니다. 어, 이 절과 삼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coughs> 죄송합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바울은 왜 하나님, 바울은 왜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러한 가치, 어, 서로 용납하고 사랑 가운데서 평안에 매는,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힘써 지켜라 라고 하는 이, 이러한 가치들을, 사랑, 용납, 이런 가치들을 강조하는 것일까요? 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그러한 소망을 갖고 계시니 그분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그 소망을 이루는 삶으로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어, 그러나 사실 이 하나됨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지 않습니까? 어, 하나 되는 것이 쉽다면 어, 정말 이것이 그냥 말, 어, 글자에 적혀진 것을 읽는 것처럼 그냥 아, 우리가 하, 너희가 하나 되어라 라고 하는 그 글자를 읽으면서 아, 그렇지, 하나 되어야지 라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바로 적용할 수 있다면 그 적용된 것이 바로 우리 삶 속에서 변화로 일어나서 바로 그렇게 하나된 모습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어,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는, 우리나라는 왜 아직도 통일을 못하고 캐캐묵은 지역 갈등은 왜 존재하겠습니까? 그렇죠? 멀리 나가지 않더라도 바로 그런, 그런 큰 그림, 어, 뭐 우리나라의 문제 아니면 지역의 문제까지 나아가지 않더라도 나와 내 옆에 있는 어, 그, 그 사람의 생각, 어, 내, 내 바로 옆에 있는 사, 사람과 나의 생각도 그렇게 하나가 되지, 되기 쉽지 않은 것이 우리의 현실 아닙니까? 그렇죠. 주의 이름으로 모인 교회에서도 이것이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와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용납하는 것이, 용납하고 그 생각들을 가진 사람들과 어, 진짜 겉으로, 겉으로 보기에 그냥 하나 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마음에서부터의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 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이때, 이럴 때 우리는 더욱더 오늘 본문을 기억하며 붙잡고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어, 이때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 되는 것에, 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서로 하나 되는 것에 그렇게 당신의 소망을 두셨고 당신의 교회를 세우셨다는 것, 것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이 말을 다시 말씀드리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소망을 예수의 이름, 그 이름 아래에 모인 우리 교회에 두셨습니다. 그 소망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을 어, 우리, 우리 공동체 안, 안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그 한 사람 한 사람 한 신명 신명 가운데 하나님께서 두셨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연약함으로 이 하나됨을, 제가 앞에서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어렵습니다. 이때 다시 한번 생각하길 원합니다. 기억하길 원합니다. 어, 우리에게 하나됨을, 하나됨의 소망을 두셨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에게 하나됨의 소망을 두시기 이전부터 먼저, 먼저 당신께서 하나된 모습을, 하나됨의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께서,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세 분이 태초부터 함께 계셨습니다. 하나됨의 본의, 하나, 하나됨의 본을 보이신 분께서 우리에게 하나됨의 소망을 두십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이것이 분명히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네, 어렵습니다. 불가능한 것 같은 그런 어, 마치 그 톰, 톰 크루즈가 수십 년 동안 찍어대는 그 미션 임파서블이라고 하는 그 주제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는 그 불가능한 것 같은 그 미, 미션을 받은 상태에 있는 우리는 어, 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삼위의 하나님을 그렇게 기억하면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 교회 안에서 서로 용납하고 하나 되는 것은요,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교회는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 교회 공동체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몸, 뭐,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그 몸 전체입니다. 한 몸 전체입니다. 우리는 그 몸의 각 부분 부분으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손이 하는 일과 발이 하는 일이 나눠져 있듯이 우리의 역할과 모양, 그 교회 안에서의 그 위치와 심지어는 그 성격까지도 다 제각각입니다. 도무지 도무지 통일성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제각각이기에 다 다르기, 각각 다 다르기 때문에 어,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한 몸을 이루었을 때 그것이 균형 잡힌 하나의 전체 몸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손만 가득하거나 발만 가득해서는 물론 구조적으로 그냥, 그냥 표면적으로 봤을 때 손이 모두가 손이라면 다 같은 모양과 같은 성격, 같은 것을 띠고 있으니 다 하나 될 수 있을 것만 같고 다 잘 될 것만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되었을 때 손만 가득한 상태에서 발만 가득한 상태에서는 그것이 합쳐졌을 때 한 몸을 구성하지는 못하죠. 손, 손이 막 수십 개, 수백 개가 달린 그렇게 붙어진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기형적인 모습 아닙니까? 발만 그렇게 가득합니다. 한 몸이 구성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것 투성이인 성도들의 모양, 그 각각의 그 성격과 그 모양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진정한 한 몸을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맨 처음에 중고등부 청년부가 이렇게 수련회 가는 길에 차에 에어컨이 안 나왔던 이야기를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러한 사소한 것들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마음을 요동치게 하는 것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 호수 위에 있던 그 제자들이 예수님은 잠에 드셨고 그 예수님이 잠에 드신 가운데 그 풍랑이 몰아치니까 그 풍랑이 몰아치는 그 상황에 그대로 압도되어서 그렇게 혼비백산했던 것처럼 어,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 가운데 압도되어서 아, 이런 환경 가운데, 이런 자유할 수 없는 환경 가운데 압도되어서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고 복음이 주는 진정한 자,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그 교회된 우리가, 그 교회된 우리가 한 몸을 이루시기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에, 그 한 몸을 이루는 공동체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어, 그것에 어, 당신의 소망을 두셨습니다. 이것이 불가능할 것 같이 보일 때 우리는, 우리는 다름 아닌 교회 머리 대신 그렇게 한 몸으로 이루어서 어, 한 몸으로 어, 나아가자고 그렇게 먼저 말씀하시고 먼저 하나됨의 본을 보이셨던 어, 우리 삼위, 삼위의 하나님, 어, 특별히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우리 바라보길 원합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머리가 되셨습니다. 머리가 되셔서 우리를 너희가 한 몸이 되라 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방관하시면서 내팽겨치시는 게 아니라요, 머리가 되셔서 한 몸을 붙잡으십니다. 끌어당기십니다. 연합되게 하십니다. 그 이름 안에서. 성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여서 그렇게 한 몸을 이루어 갈 때 우리는 우리를 끊임없이 올가매는 그 세상의 여러, 여러 가지 그 수많은 문제들 가운데서 그 문제들에 압도되고 휩쓸리지 않고 중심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인 교회, 하나님의 소망인 하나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렇게 그 교회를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하나 되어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 그 하나됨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 어, 그 말처럼 너무나도 쉽지 않음을 하나님 우리가 삶 속에서 끊임없이 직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는 그것을, 그 하나됨의 가치를 계속해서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의 교회, 교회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먼저 그 하나됨의 모습을 본을 보이셨고, 그 하나됨의 모습 가운데서 우리를 끊임없이 어, 그, 그 연합됨으로, 연합됨의 가치로 끌어당기시기 때문임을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어, 그, 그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서 어, 하나됨으로, 연합함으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태풍 피해로 아니, 많은, 많은 이들이 참 고통과 신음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그런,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 어, 낭망하고 절망하기보다 어, 소망을 두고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어려움을 당한 자들의 마음을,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방법대로 채워 주옵소서. 하나님, 어, 특별히 또 내일부터 또 연휴 기간으로 이렇게 지-, 보내게 됩니다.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어, 조-, 즐거운 시간들을 <laughs> 지-, 지키게 되는데, 드리게 되는데, 난 그, 그렇게, 그렇게 보내게 되는데, 어, 그 보내는 것 가운데서 하나님, 어, 우리를, 어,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풍성하게 누리며 그 사랑 안에서, 어, 풍성함으로 즐거움을, 즐겁게 그렇게 연합하며 하나 되는, 어, 우리 교회 공동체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됨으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 예수님의, 예수님 보혈 가운데서 그렇게 하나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